자연수 n을 한 가지로 나누는 방법이 있으면요, 1이 되겠죠? 자연수 n을 n개로 나누는 방법은요, 역시 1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음에 경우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연수 7을 3개로 나누는 경우인데 그 3개에 1이 포함되는 경우와 1이 포함되지 않는 경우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면 A가 3개로 나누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1이 포함되는 경우는요, 일단 1이 있고요. 그리고 두 개로 또 나머지를 두 개로 나누어야 되겠죠. 그럼 이것을 다음과 같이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1이 빠져야 되니까 6이고요. 6을 A, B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 경우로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1이 포함이 안 되는 경우는 다음과 같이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3개를 빼서 하나씩 놔둡니다. 다음에 남은 3개, 일단 3개는 됐기 때문에 남은 4개로 A, B, C 이렇게 4개로 나눌 수 있는 거죠. 4개를 A, B, C로 나누면 됩니다. 세 가지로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합쳐서 우리가 원하는 케이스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러면 이것은 7 중에 3개가 빠지고 나머지 4개를 가지고 3개로 나눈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1에다가 A를 더하고 1에다가 B를 더하고 1에다가 C를 더하기 때문에 절대 1이 포함될 수가 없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 지금 내용을 좀 일반화해서 표현을 하면요. 1이 포함되는 경우는요. 일단 1 하나를 빼놓고 1이 이제 하나로 카운팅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K보다 하나 적게 만들어야 되고요. 1이 포함이 되지 않는 경우는요. 일단 3개를 K개를 일반화했죠. K개 빼놓은 다음에 나머지를 K개만큼 만들어서 1에다가 올려놓으면은 절대 1이 포함될 수 없는 거죠. 따라서 PNK는 다음과 같이 나누어 쓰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 가지 성질을 더 공부를 한번 해봅시다. 자연수 7을 3개로 나누는 경우를 우리 한번 다음과 같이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 7개 중에 3개를 빼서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벌써 일단 3개는 만들어진 거죠. 그리고 나머지 4개를 A, B, C로 나누는데 지금 이 경우는 A, B, C가 0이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0이 된다는 의미는요. 그럼 1, 1, 5로 분할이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합친 게 4가 돼야 되겠죠. 4는 7개에서 3개를 빼서 나온 4고요. 이 3의 의미는 1, 1, 1로 쪼개서 무조건 일단 3개를 확보를 하고 나머지 남은 것들은 어떤 식으로 분할이 되더라도 무조건 3개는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만약에 이와 같이 되는 경우는요. 4개를 하나로 분할한 케이스가 되는 것이고요. 뭐 그러면 뭐 이런 식도 가능하겠죠. 3, 1, 뭐 2 이런 식으로 되는 건 어떻게 되는 건가요? 4를 2개로 쪼갠 게 되겠죠. 그리고요. 뭐 2, 2, 2, 2, 1, 1도 가능하겠죠. 이렇게 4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남은 4개를 가지고 3개로 만든 거죠. 남은 4개를 가지고 4개를 만들 필요는 없죠. 4개를 만들어 버리면 둘, 셋, 4개로 분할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케이스가 아닙니다. 따라서 지금 7,3은 다음과 같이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7개 중에 3개를 빼서 1, 1, 1로 만들고요. 그리고 나머지 4개는 어떤 식으로 하나로 분할해도 되고요. 2개로 분할해도 되고요. 3개로 분할해도 어떤 식으로 분할하더라도 상관이 없고 이렇게 분할을 하게 되면 지금 나누어져 있는 모든 케이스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것을 좀 일반화해서 한번 적어볼까요? 자연수 n을 k개로 분할한다고 생각하면 일단 k개를 빼놓고 k개를 빼놓는다 해서 하나, 1, 1, 1, 점점점 그리고 k개가 일단 확보가 되고요. 그러면 이제 남은 k개를 빼고 난 남은 것은 하나로 분할할 수도 있고요. 두 개로 분할해도 되고요. 세 개로 분할을 해도 되고요. 언제까지 분할을 해야 우리가 모든 케이스를 다 확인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까? K개까지. K개까지 분할을 하면 됩니다. 괜찮습니까? 그럼 예를 좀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더 확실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9개를 4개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럼 4개를 빼서 이렇게 일단 4개를 확보를 하는 거죠. 그럼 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5를 하나로 한다는 것은 6, 1, 1, 1 이렇게 분할이 되는 거죠. 5를 2개로 나눌 수도 있고요. 그러면 뭐 1, 4, 그러면 2, 5, 2, 5, 1, 1 이렇게 나누는 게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러면 3개로 해도 되고요. 그리고 4개까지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모든 케이스가 계산이 된 것이게 되겠죠. 그러면 지금까지